네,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좌우간 이렇게 좋아요. 저 표정 아니고 요 표정이에요. 자, 이제 오늘 글로벌 그룹, 어, 강사 첫 번째라 이게 이제 제가 기준이에요. 제가 딱 기준이고 그 다음에 잘했다, 못했다 이렇게 <laughs> 이제 되는 거라, 어, 쉽지 않습니다. 읽어보니까 어떻습니까? 그렇습니까? 이렇게요? 예. 네, 이렇게 조금만 띄어쓰기를 잘못하면 이렇게 무지개 같은 친구가 될 수도 있어요. 우리 관계는 멀리서 보면 아름답지만 실은 가까이서 계속 겪으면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러나 이, 이 관계보다 좌우간 이런 무지개 같은 개는 개여도 이렇게 귀엽고 이쁜 요 관계에 계속 이천십구 년 그 이후로 쭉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최용남강사, 강사계 블루칩, 강사계 금수저 한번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랑을 많이 쳐야 돼요. 예, 외국도 촬영되니까요. 마흔다섯 번 이렇게 좀 많은 나라를 좀 다녀왔고요. 전남대학교에서 국제학 박사 아직 수료입니다. 수료고, 어, 두 권의 책 제가, 어, 썼어요. 어, 그리고 이제 강의도 조금, 어, 좀 합니다. 그래서 한국청소년사역연구소의 대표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를 아는 많은 사람들이 와, 최용남이가 돈 다 벌어! 최용남이가 돈 다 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이, 돈 좀 내! 돈 다 번다고 그러더만. 그래서 제가 돈을 다 벌면 지금 평수에서 살고 있겠습니까? 제가 유명하기만 하고 돈은 잘 못 벌어요. 이렇게 했는데 앞으로 베스트셀러가 될 책 이렇게 두 권 썼습니다. 앞, 앞으로 될 거예요. 음, 자, 어, 이렇게 푸짐하면서 뭔가 안 될 것 같은 사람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저는 이렇게 푸짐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날아다녔어요. 그래서, 어, 계속해서, 어, 매직은 일단 넘어갑니다. 어, 제가 이제 이렇게 그 좀 그 금수저라고 자랑치는 겁니다. 자유의 여신상이나 에펠탑, 파리 이런데 여기는 그랜드 캐년이고요.
루브르 박물관, 또 필라델피아 미술관 이런 데, 아이고 깜짝이야. 저팔계 출연 접니다. 오페라 하우스 뭐 이런 데 좀 외국을 좀 많이 좀 다녔어요. 금수저 같죠? 아니, 모르, 모르겠습니까? 예. 저간, 어, 이렇게 이런 사진도 있습니다. 음, 제목은 웃픈 사진인데 웃기고도 슬픈 사진이지만, 어, 요 그림의 제목은 제가 정했을 때는, 어, 아빠의 사랑. 예. 요것도 아빠의 사랑 투. 아빠는 많이 힘들고 그래서 이게 부항을 많이 뜨고 막 했는데 거기에 다 토끼를 열심히 그리고 있어요. 그래서 아빠의 사랑입니다. 네. 네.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제 인생에 가장, 어, 부러운 그림입니다. 가장 부러운 그림. 왜냐하면 제가 요만했을 때 제 이 아빠가 저에게는 없었어요. 이렇게, 에, 열심히 비를, 온몸에 비를 맞으면서도 이 우산으로, 어, 아들을 이렇게, 에, 보호해주는 아빠가 제 인생에 없었습니다. 제가, 어, 이만했을 때, 예, 제가 제 아들이에요. 막내. 작년에 찍었어요. 네 살. 오, 여자분들이라 보통은 지 아들이 뭐 있으나 마나 저간 반응이 없는데 여러분들은 그래도 조금 오 이렇게 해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제 아들입니다. 에이, 막내. 이렇게. 예, 여러분 머리에 이게 몇 개 있는 것도 막 있고 좀 그래요. 예. 아유, 귀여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렇게 귀여울 때 저는 이제 아빠가 좀 없었어요. 예, 그래서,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살았더니 예, 잠깐 콧물도 좀 나오고 있어요. 어, 지금은 이렇게 아들 셋. 예, 제가 일 미터 칠십오인데 저희 큰아들은 일 미터 팔십팔.
오.
예, 그래서 이렇게 세 아들, 그리고 아내도 있고 이렇게 행복하게 사진상으로 매우 행복하게 <laughs> 이렇게 이제, 에, 살고 있습니다. 요건 한 삼 년 전 거 사진이라 아들이 좀 작은데 지금은 뭐 굉장히 큽니다. 아들 키가 이만큼 와 있어요. 잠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음, 지금은 제가, 어, 강사계 블루칩 돈을 다 번다고 소문이 났어요. 그래서 소문이 그렇게 났다 그러면 아, 앞으로 내가 그렇게 되겠구나. 소문이 났으면 그렇게 보인다는 말인데, 이야, 내가 꽤 유명해지겠는걸 하면서 저간, 어, 기분이 무척 좋습니다. 그래서, 어, 계속 좀 이어가자면 제가 네 살 때 그렇게 아빠가 돌아가시고, 어, 그때 이제 저희 어머니 사 년, 삼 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시기 전날 찍은 사진입니다. 어, 가족들이 다 같이 소풍, 소풍을 하고 사진 찍고 그 다음날 딱 돌아가셨는데 어머니는 이게 이제 오른팔을 못 쓰시고 또 오른발이 한 오 센티미터쯤 짧아요. 서른다섯 살에 이제 남편이 먼저 가시고 어, 이제 이렇게 장성 시골 꼴짜기에서 보따리 장사를 하면서 십수년을 그렇게 열심히 사셨는데, 어, 제가 네 살 때 정도 되니까요. 그때부터 저는 이제 방치. 그 어머니 도, 돈 벌러 다니셔야 되니까 그러면서, 어, 지독하게 가난한, 그래서 아빠가 안 계시니까 호로자식이라는 소리를 안 들으려고 잔뜩 웅크리고 있고 조심해야 하는, 어, 그리고 비교적 착하지만, 어, 전혀 저를 누가 케어해 줄 수 없는 상황이어서 지독하게 지독하게 가난한, 어, 이제 그 삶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서른 살이 될, 될 때까지도 막 이어지는 것 같아요. 지금도 아주 썩 나아진 건 아니지만, 그래서, 어, 초등학교 때도 뭐 소풍 가는 날 말고는 거의 밥을, 도시락을 싸간 적이 좀 없는, 아침에는 안맥, 여러분들하고는 좀 통할 것 같아요. 납작 보리쌀 국가에서 준 거, 쌀 하나도 없는 거 그거 먹고 점심 굶고 저녁은 거의 뭐 백 퍼센트에 가깝게, 어, 수제비 뽕당뽕당 넣어서 딱 그냥 이렇게 먹는, 그리고 화장실에서 볼일 보고 있으면 담 사이로 막 못이 막 이렇게 넘어다니는 비암이에요, 비암. <laughs> 저간 그렇게 시골 깡촌에서 가난하게 살았는데 얼마나 제가 그럼 공부를 잘했어야 되는데 제 인생에 또 이게 공부가 안 되는 사람이었었어요. 그래서 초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가장 공부를 잘했을 때 평균 칠십팔 점 한번 이렇게 맞아보고 팔십 점 넘으면 동상, 팔십오 점 이상은 은상, 구십 점 이상 금상인데 저에게는 상이 없습니다. 개근상 한 두 개 정도. 저 돌사진 없습니다. 제 가장 최근 사진은 초등학교 한 오, 육 학년 때 찍은 그런 사진들밖에 없어요. 아빠 사진도 없어요. 심지어는 너무나 가난했기 때문에. 중학교는 한 마흔다섯 명에서 이제 제가 한 삼십 등, 삼십오 등, 삼십팔 등 이렇게. 그러니 대단히 괜찮은 학교, 유명한 이번에 그 만점이 나온 장성의 장성고등학교 제가 합격만 했는데 이거밖에 안 남았어요. 큰일 나버렸네. 그랬는데 좌우간 못 가고 그 옆에 장성농업고등학교. 그래서 아, 가난하고 공부도 못하고 근데 이제 많은 발전이 있었어요. 예. 왜냐? Overcome, 오늘의 원래 제목 overcome으로 하려고 했어요. 극복하다, 이겨내다. 그런 어려움들을, 아, 나를 돕는 수많은 사람들, 나를 믿어주는 사람들, 어, 이겨냈어요. 그래서 처음 저를 소개했던, 어, 그 지금의 모습으로 이렇게 아이고 부끄러워라 좋아라 이 모습으로 제가 좀 발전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돈다발이 막 어, 잘 나가고 있어요. 강의를 어떻게 오 분을 잘라 먹으니까 참 어렵습니다. 좌우간 이렇게, 예, 좌우간 아 이렇게 여전히 웃고 있어요. 저는 좋습니다. 행복하고 이렇게 잘생겼어요. 아, 세상에 일 분, 이 분 그래도 촬영되니까 할 거는 하겠습니다. 제 인생입니다. 일면 미션 이십일 꽤 괜찮은 신문. 자, 이렇게 가운데요. 속도가 납니다. 자, 신은 죽지 않았다 삼 광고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멋진 세상, 행복한 세상을 살아보려고 왔는데 실은 쉽지 않았어요. 제가 선택한 건 아닌데 이렇게 아버지도 먼저 가셨고 그렇게 어머니도 장애로 십수년을 그렇게 혹독하게 보따리 장사도 이렇게 하시고 그러면서 그 가난과 또 공부도 좀 잘 못하고 꿈도 없고 그렇게 살았었는데 좌우간 어, 힘차게 살아야 되겠다라고 열심히 마음을 먹고 주어진 일들을 어, 요거 떨어지면 안 된디. <laughs> 한 조각 남겨놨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어, 요것도 다 공간에 좌우간 그래서 어, 할 수 있는 일, 내가 또 해야만 하는 일들을 어, 계속해서 어려움이 있었지만 올 때마다 오버 뛰어넘고 뛰어넘고 극복했더니 지금은 제 인생이 좀 요렇게 와 요렇게 됐네요. 아유, 미션 이십일도 있고 아까 어 여기도 있고 빨리빨리 네, 신은 죽지 않았다도 있고요. 이렇게 인생이 조금 좀 쫙 펴졌어요. 이제 이 분 잘라먹고 좌우간 이렇게 올해 이월 십일쯤이었을까요? 설날 스켈레톤 어, 동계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받았던 윤성빈이 매일 밤 내가 시상대에 오르는 생각을 했다. 꿈으로도 꾸고 싶었는데 꿈에는 잘 안 나왔다. 이게 그만큼 자기가 원하는 일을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이 주인공이 됐다. 아하, 내가 원하는 것은 꿈꿔야 되는구나. 다른 사람에게도 그렇게 보여져야 되는구나. 대단히 잘 나가고 돈을 많이 버는 사람처럼 보여졌을 때 그것이 내 인생이 되겠구나. 네, 쇼트트랙 여자 천오백 미터 아, 최민정 선수 이제 스무 살인데 이번에도 금메달을 받았더라고요. 이 스무 살밖에 안 된 발음을 표준어로 써야 되는데 <laughs> 최민정 선수가 금메달을 딱 받고 나서 한 말이 저로 하여금 상당히 어, 겸손하게 존경심을 갖게 만들었는데요. 금메달 받았던 최민정 선수는 뭐라고 그랬냐면요.
나보다 더 열심히 연습한 사람이 있다면 내 이 금메달을 그 사람에게 주겠다. 이 말은 얼마나 지독하게, 얼마나 열심히, 누구보다도 많이 치열하게 연습했다는 말이에요. 이야, 존경심이 제 안에서 그렇구나. 나는 언제 한번 이렇게 뜨겁게 내가 가진 모든 어떤 이런 것들이 나보다 더 노력을 열심히 했으니까 더 드리겠습니다. 제 박사학위도 드리고 뭣도 드리고 내가 그렇게 열심히 살았던가 생각나게 하는 말이었어요. 앞으로 어, 이 말을 자신 있게 할 수 있도록 더 치열하게 열심히 살아보려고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강사로서 돈에 맞춰서 일하면 직업이고요. 돈을 넘어서 일하면 소명이에요. 근데 직업으로 일을 하면 월급을 받잖아요. 돈 벌어요. 소명으로 일하면 선물을 받는다. 김구 선생님이 한 말인데, 아, 저는 이 직업을 넘어서 소명으로 요 강사 일들을 잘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의 미래, 최, 미래의 최용남 강사 만나기 외국 비전 트립 아까 사십오 회 했는데 백 회 미리 알려드리는 거예요. 일 회당 천만 원 넘게 강사비 받는 강사.
오.
여러분은요? 아, 예, 여러분도 그렇게 되시기 바랍니다. 열 권의 책 저술, 지금은 비록 두 권이지만, 아, 베스트셀러를 할 거예요. 아내가 나 삼십오 평, 오십 평의 집에서 살고 싶어요. 그래서 그럽시다. 까짓 건 뭐 내가 돈을 다 쓸어 담는데 그것이 문제겠어? 이왕이면 마당도 한 백오십 평 합시다. 큰아들이 정원이 있는 곳에서 살고 싶다 그래서 했어요. 이렇게 일 년에 해외 강의를 십 회 이상, 왜냐하면 제가 글로벌 강사 그룹에 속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일 년에 비록 한두 번밖에 이렇게 못하지만 앞으로는 점점 해외 강의를 많이 하러, 왜냐? 글로벌 강사 그룹에 제가 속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잠깐 제 미래의 모습을 이렇게 좀 보여드렸고요. 오늘은 내 남은 날 중에 가장 좋은 날이에요. 내 남은 날 중에 첫날이면서 내 남은 날 중에 가장 젊은 날이요. 가장 젊은 날. 내일이면 하루가 더 늙어가고 더 늙어가겠죠. 오늘만큼 가장 젊은 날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가장 좋은 날, 내 남은 인생의 첫 번째 날이기 때문에 가장 좋은 날로 알고 열심히 살아보려고요. 아직 갈 길이 멀지만 운명에 대한 사랑, 비록 가난하고 어려웠지만 어, 그 과정들을 받아들이고 오버컴, 극복이라고 하는 과정들을 하나하나 겪어냈더니 비교적 지금 잘 됐고 앞으로 더 멋진 인생을 꿈꿔봅니다. 아모르 파티!